지금 시각 새벽 세 시 거의 다 돼가고요. 어, 이렇게 영상을 찍는 게 제가 이게 쇼츠를 먼저 갈지 아니면 이제 영상이 먼저 올라갈지 모르겠는데 그냥 퇴사를 하게 돼서 어, 많은 분들이 안 볼 수도 있지만 그냥 저 혼자 주저리 주저리 좀 떠들려고 영상을 찍어봅니다. 어, 일단 제가 퇴사까지가 이제 한 달 조금 남았는데, 좀 넘게 남았는데, 어, 그러다 보니까 좀 퇴사하기까지 들었던 생각들 같은 영상을, 영상을 통해서 좀 말을 해보려고 찍고 있거든요. 네, 지금 새벽 세 시인데 또 오전 일곱 시까지 다시 또 출근을 해야 되네요. 아무튼 그냥 제 잡설이니까 예, 듣고 귀찮으신 분들은 영상 넘기시면 됩니다. <laughs> 일단 그렇습니다. 예, 보시면 새벽 세 시거든요. 이십오일, 이십팔일 새벽 세 시. 하, 일단은 빨리 잠도 자야 되는데 알락 에휴, 아무튼 일단 뭐 간단하게 영상 찍고 마무리할게요. 제가 그 퇴사까지 하게 된 이유가 뭐냐면 조금 많이 억압돼 있었다 해야 되나? 많이 조금 지친 부분이 있다 보니까 또 엠비티아이적으로 아이엔 인프제? 인프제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그 조금 불만사항이나 애로사항, 힘든 사항이 있을 때 직설적으로 말을 못하고 돌려 돌려 말을 하거나 힘들었던 것들이 조금 많이 저를 지치게 하더라고요. 그 직설적으로 얘기를 안 하면 또 위에 상사들이 모르니까 그렇게 그냥 저는 스트레스 받는 대로 받고 좀 심적으로 많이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. 이 년 넘게 다니면서 조금 많이 참았던 것 같아요. 제 자신을 억압시키고, 그리고 원래도 조금 안 맞다고 생각하던 부분이 있었는데 근데 조금 참고 다녔던 이유가 제가 좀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 가지고 또 집에서 해결해야 되는 일들이 있다 보니까 다닐 수밖에 없었는데, 근데 그렇게 참고 다니다 보니까 조금 심적으로 많이 지쳤던 게 느껴졌던 게 그 뇌파 검사를 한번 해봤었는데 우울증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아 진짜 조금 해결되고 개선되면 바로 좀 그만두거나 해야겠다, 내 자신을 갉아먹는 느낌이다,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돼서, 그래서 좀 해결될 수 있는 부분들은 빨리 해결돼서 일을 빨리 마무리 짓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마무리되고 또 이제 더 잡힐 필요가 없겠다 생각이 들어서 제가 결심을 하고 이제 회사에 말씀을 드렸죠. 회사 입장에서는 솔직히 처음에 말을 할 때 인프지잖아요. 이게 직설적으로 이거 퇴사를 하겠다 말을 잘 못할 것 같다는 느낌이 많이 들었었는데, 그래서 그 직접적으로 말하기까지 고민을 엄청 많이 했습니다. 약간 솔직히 또 잡으면 어떡하지? 또 마음이 약해져가지고 잡히면 어떡하지? 이런 생각이 너무 많이 들어서, 그래서 약간 그 말을 직접적으로 전하기까지 너무 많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너무 많이 조금 남을 배려한다 해야 되나? 또 상처받지 않게 어떻게 말하지? 약간 이런 느낌으로 얘기를 하려 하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조금 어물쩡어물쩡 넘어가게 되더라고요. 아유, 이 영상 보니까 제 배가 보이는데 아유, 지방 좀 많이 빼야겠다. 아무튼 잡설이었고, 그러다 보니까 조금 많이 지쳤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말하는데 또 용기도 많이 필요했던 것 같고요. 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또 답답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. 여러분들 입장에서는. 또 한편으로는 이렇게 또 이런 것까지 다 참고 하시는 직장인분들, 또 여러 사회에서 먼저 앞장서서 사회생활을 하신 분들 참 대단하고 존경합니다. 여러분들이 승자예요. 물론 제가 패자는 아니지만 하, 그렇습니다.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그까짓 뭐 좀 참고 다니면 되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, 또 회사 생활을 기분 좋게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물론 기분에 따라서 회사 생활을 하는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항상 뭔가 울받쳐 있고 또 여러 사람들로부터 치이고 하는 것들이 정당화되려면 안 된다는 생각이 들고, 그리고 제가 그렇습니다. 네, 이제 뭔 말 하겠습니까? 잡설이 너무 길었네요. 무튼 무튼 제가 영상을 어떻게 마무리했을지 모르겠는데 어, 무튼 그렇습니다. 이렇게 또 결국은 퇴사를 하게 됐고 한 달 정도 남았다는 거네요. 다음 영상에서 보겠습니다. 다들 안녕. 에이씨, 오, 씨. 아무튼 다음에 보겠습니다.